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신송홀딩스란 종목이에요. 예, 시간에서 지금 상한가가 간 종목인데요. 우리 이 종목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여러분 소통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이렇게 홈에 오시거나 아니면 이 종목 들어가셔도 다 있고요. 커뮤니티에 가셔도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있으니까요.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소통 채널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신송홀딩스가 시간외 상한가 갔는데 우리 한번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 이거 내일장 전략 세우기 전에 이런 경험 많으시죠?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가요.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가요. 그쵸? 내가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했어. 매수가. 그러면 이 딱 여기 오면 이렇게 딱 올라가다 내려. 이때 오면 고민이 생기죠, 당연히. 첫 번째, 이거 매도를 해서 수익을 청산해야 되나? 아니면 홀딩을 하고 아, 이거 더 크게 한번 수익을 볼까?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주가는 희한하게 올라가요. 그렇죠? 또 고민 끝에 이거 무조건 가겠지 하고 홀딩을 하면 주가는 또 영락없이 내려가. 이렇게 엇박자가 자주 나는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 간단하게 여러분 기준만 만드셔도 우리 굉장히 좋은 흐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추세를 요거 한번 분석을 알려드리고 우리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좋아하는 게 장대 양봉이에요. 장대 양봉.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우리는 이 장대 양봉의 성질에 대해 알아야 돼요. 이럴 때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긋고 장대 양봉의 또 절반을 그으세요. 또 고점과 절반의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이 부분에서 주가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보시면 자, 여기도 1번에서 급등이 나왔죠. 여기는 2번에서 결국은 급등이 나왔어요. 이런 흐름이에요. 하지만 3번을 이탈하게 되면 주가 자체는 하락으로, 급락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해요. 이 주가의 위치가 여러분들 1번, 2번, 3번 위치 안에 있으면 한번 견뎌보시는 거예요. 추세를 지켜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만 3번을 이탈했으면 수익이시면 익절을 하시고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제 이 종목 봐요. 자, 월봉에서는 딱히 그을 만한 자리가 없어요. 여기가 좀 저항권이긴 하죠. 대략적으로 여기 정도가 11,000원 정도가 저항권이에요. 그러면 주봉에다 11,000원을 긋습니다.
주봉에다 11,000원을 긋게요. 11,000원을 긋고, 안 보이죠? 당연히 저 위니까. 그리고 이거는 딱히 뭐 그을 만한 선은 없어요. 일봉에다 다시 11,000원 정도 긋게요. 11,000원을 긋고요. 자, 이렇게 그어요. 자, 그리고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릴 때 21선을 놓고 굉장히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자, 보시면 21선이 자, 상승 추세랑 하락 추세일 때는 굉장히 주가의 방향성이 틀려요. 여기도 보시면, 예. 상승 추세에서는 어때요? 반등 다음 반등이 잘 나와요. 근데 하락 추세는 전혀 안 나오죠, 여러분들. 예. 이거야 보면 좀 이런 거 부분이 좀 특이 사항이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을 잘 아셔야 돼요. 21선은 중단기 추세를 보여준다. 그래서 추세를 좀 지켜보자. 결국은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눌림 있다 눌림 있다 가잖아요. 처음에 배운 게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1번, 2번, 3번 안에 있고 21선이 상승 추세면 거의 추세 반등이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이 종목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항상 이런 습관을 가지세요. 21선이 상승 추세에서 매매하고 하락 추세에서 매매하지 않는 거. 이 기울기도 좀 중요하긴 해요. 이 기울기가 이런 기울기보단 이런 기울기가 낮고 이런 기울기가 낮고 기울기 자체가 높아진 게 더 좋다는 거 여러분 아시고요. 항상 이런 하락 추세에서만 매매 안 하셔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몰라보게 바뀌실 거예요. 자, 이제 최근에 굉장히 반등이 잘 나왔죠. 예, 굉장히 그 전쟁 이슈로 인해서 반등이 잘 나왔는데 이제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오늘은 여기다 한번 볼린저 밴드도 한번 올려보려고 그래요. 볼린저 밴드도 하나 올릴게요. 볼린저 밴드 40선을 올릴게요. 40선을 올려서 한번 같이 볼게요. 이게 매도 타이밍을 맞추는데 굉장히 유용해서 그래요. 이거는 볼린저 밴드 40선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빨간 선은. 자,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봐요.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차트를 좀만 작게 해서 볼게요. 차트를 좀 작게 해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요. 자, 이렇게 놓고 볼게요. 이렇게 놓고. 자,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뭐죠? 점상이 나올 수 있어요. 점상. 이렇게 점상. 그렇죠. 점상이 나오면 우리는 점상 매매법을 알아야 돼요. 자, 점상이 나오면 상한가 물량에다 한 주를 매수 걸어 놓으세요. 한 주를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죠. 하지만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날 또 점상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연속된 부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추세를 크게 지켜볼 수가 있겠죠. 이런 매매법을 가지게 되면. 그 다음날 또 점상이 갔어. 그럼 또 한 주 매수 걸어놔. 내게 매수가 안 돼. 그럼 그 다음날까지 갖고 갈 수 있잖아요. 추세를 굉장히 크게 갖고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자, 다음 첫 번째 점상이 나올 수 있고 시간외가 1250원에 끝났죠. 1250원을 였다 거요. 1250원이에요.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단기 고점을 그냥 깨고 시작을 한다는 거죠. 여기 최근에 고점을. 내일 나올 수 있는 거? 그쵸? 장대양봉 나올 수 있어요. 내일 또 나올 수 있는 게 윗꼬리도 나올 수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저는 이 장대양봉 윗꼬리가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야지 추세가 한 번 더 가요. 그 다음 위아래 흔드는 윗꼬리가 나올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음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봉. 음봉도 위아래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거는 내일 이런 확률, 이게 원체 너무 최근에 시세가 많이 발생했다 보니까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흐름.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 전략을 세울 때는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이 지지저항 보시면서 대응을 하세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를 돌파 못하고 그냥 여기서 또 지지부진하면 내일은 그냥 전략 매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 다시 재돌파하는 거잖아요. 지금 분봉상 봐도 여기를 다시 재돌파 못한다면 다시 이렇게 하러 가면 다시 급락으로 갈 위험이 있고요. 지금 제가 왜 41선을 올렸냐면 이 추세 자체를 볼린저 밴드가 잘 탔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잘 버텨주면 괜찮은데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추세가 다시 하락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신송홀딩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